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자, 오늘도 MCU를 가지고 뭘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그 전에 약간만 여담을 드리자면, 자, 제가 이론을 하다가 너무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자, 응용으로 MCU를 보여드리고 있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론을 지금 다 종결 지은 것은 아닙니다. 전기전자 기초에 대해서도 아직 다뤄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초 이론 이런 것들이나 그 다음에 MCU를 활용한 응용 이런 것들을 조금 병렬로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번갈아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이 MCU 구체적으로는 큐블록을 가지고 뭘 만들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여러 개의 LED가 순서대로 점멸하는 LED chaser를 만들었습니다. 소스 코드를 보시기 전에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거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순서대로 첫 번째 포트에 디지털 high 출력을 냈다가 잠시 기다리고, 그 다음에는 첫 번째 포트의 출력을 끄고, 끈다는 거는 low로 바꾸면 되죠. 두 번째 포트를 high, 잠시 대기, 그 다음에 끄고 세 번째 포트를 high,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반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자체가 그렇게 어렵거나 복잡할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뭐 이런 chaser를 제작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IC들을 조합을 하고, 그 다음에 뭐 NE555 같은 타이머를 쓰고, 저항과 커패시터의 조합으로 이런 지연 시간을 결정하고 등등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자, 이런 MCU를 썼을 때 장점이 뭐냐 하면 그런 복잡한 회로 구성이 필요가 없죠. 다 이미 마련된 세트에다가 LED를 꽂고 지연 시간도 정교하게 프로그램으로 밀리초 단위로 입력을 해서 프로그램된 대로 제어가 되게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주먹구구식으로 먼저 짜봤습니다. 보시면 cb210 모델 선언했고, 그 다음 바로 루프 들어가죠. 여기 5번 포트를 끈다는 거는 처음에 보면은 언뜻 이해가 안 갈 수 있는데, 자, 루프의 맨 마지막에 보면 5번을 켰기 때문에 다시 반복해서 돌아오면 5번을 끄게 하는 겁니다. 순서대로 보면 0번을 1, 1은 high 켠다는 거죠. 그리고 0.5초, 500m초니까 기다린 다음에 0번 끄고 1번 켜고, 또 기다리고 1번 끄고 2번 켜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탁탁탁탁 차근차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되긴 되는데 뭔가 무식해 보이죠. 요거를 조금 더 똑똑하게 개선을 해봅시다. 자, 이 MCU가 작은 컴퓨터잖아요. 마이크로 컴퓨터, 그래서 줄여서 마이컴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개의 포트에 대량으로 동시에 어떤 출력을 내보내고자 할 때, 자, 컴퓨터는 정보를 어떻게 처리하죠? 물론 비트 단위로 처리를 할 수도 있지만 처리 효율을 생각을 해서 이것들을 묶어서 바이트라는 단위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바이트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할게요. 뭐라고 할까요? 데이터 타입은 바이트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자, 초기화 처음에 데이터에는 0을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포트에 한꺼번에 출력을 내주는 명령으로 byteout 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러면 여기는 설명이 나오지만 첫 번째 인수로 포트 블록을 지정을 합니다. 자, 0번 블록이라는 것은 비트로 봤을 때 비트 0, 비트 1, 비트 2부터 해서 비트 7까지 0, 1, 2, 3, 4, 5, 6, 7까지 총 8개의 비트를 한꺼번에 기입을 해 넣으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은 그러니까 뭡니까? 0번부터 7번까지 8개의 포트를 한꺼번에 제로, 로우 상태로 초기화를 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byteout 여기 초기 값을 0이 아니라 1로 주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처음에 1을 주고 byteout 한 다음에 이 데이터 값을 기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 1이라는 것은, 자, 여러분 우리가 이진수를 잠깐 생각을 할 건데요. 이진수 0000, 0001 이게 10진수로 봤을 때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2가 되면 어떻게 돼요? 10, 3은 11, 4는 1, 100 이렇게 됩니다. 이게 재밌는 거는, 자, 10진수는 10배 할 때마다 한 자릿수 탁탁탁 올라가잖아요. 얘는 이진수기 때문에 2배 할 때마다 자릿수가 늘어납니다. 자, 이진수 1은 10진수로도 1이죠. 이진수 10은 뭡니까? 2배라고 그랬죠. 이게 2예요. 또 한 자리 늘어나면 이게 4, 8, 16 이런 식으로 이진수의 특징을 잘 이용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1을 주고 byteout을 시켰습니다. 그럼 아까 0000, 0001 이었으니까 비트 번호로 하면요. 비트 번호는 자, 낮은 번호를 뒤에서부터 셉니다. 0번, 1, 2, 3, 4, 5, 6, 7 비트까지 있는데 0번 비트가 1인 상태로 출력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0번 포트가 켜지고요. Delay 500ms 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자, 요게 이제 관건이죠. 데이터를 두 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진수로 봤을 때 여기 1이 한 자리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0000, 0010이 되는 거죠. 그럼 마지막이 0이니까 뭐죠? 포트 0번은 꺼지고 포트 1번이 켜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놓고 제가 LED를 6개 준비를 했어요. 8개를 다 쓰지 않았기 때문에 최상위 2개의 비트는 안 쓸 겁니다. 그래서 자, 두 배를 했더니 128이 되거들랑 다시 1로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1로 돌아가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자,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하니까 숫자가 차례대로 톡톡톡톡톡 옮겨가다가 아이쿠, 6번 비트가 켜졌네. 다시 돌아가. 톡톡톡톡톡 슉, 톡톡톡톡톡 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놓고 실행을 다시 해봅시다. 다운로드 후 실행. 자, 여기 저게 빠졌네요. 등호가 빠졌습니다. 이게 대입문인데 데이터에 1을 대입을 해라 라고 해놓고 다운로드 후 실행. 자, 쭈루룩 다운로드가 됐죠. 자, 동작하는 거 보십시오. 똑같습니다. 비트 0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개의 비트를 쓰는데 비트가 순서대로 차례차례 켜지죠. 자, 이왕에 이거 했으니까 아직 시간 많이 안 갔죠? 자, 이렇게 두 배를 하지 말고 증가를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일씩 증가를 시켜 봅시다. 그러면 이진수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LED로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제일 낮은 비트, 0번 비트는 순서대로 on, off, on, off, on, off를 반복을 하죠. 그 다음 비트는 얘가 한번 on, off를 한 다음에 차례가 와요. 자릿수가 올라갈수록 그 아랫자리가 한번 on, off를 한 다음에 자기 차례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리가 올라가요. 자, 다시 돌아가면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쭉쭉쭉쭉쭉 해서 올라가요. 이렇게.
자, 비록 숫자로 나오진 않지만 1과 0, on과 off로 표현되는 이진수의 값이 어떻게 증가하는지도 byteout으로 출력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것은 자, 표면적으로는 MCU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포트에 LED를 주렁주렁 매달아서 만드는 LED chaser이지만, 자, 좀 deep하게 가니까 프로그램을 효율적으로 짜서 포트를 개별적으로 제어하는 게 아니라 바이트 그룹으로 묶어서 바이트 단위로 제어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